아유, 이렇게 좀 걸어서 관광 오시는 분 많고. 안녕하세요. 예, 즐기세요. 고맙습니다. 아따, 뿅 가네. 에따, 바닷물도 참 기똥차구만, 이것이. 에? 이야, 하룻밤 잘까? 에이. 해녀도 봐라. 에이, 하룻밤 자? 에이, 책임감 있어야지. 에이, 옳지 않아. 아이, 딴 데도 구경 많을 건데. 에이, 책임감 있어야지. <laughs> 따라와. 아. 자, 해녀와 함께. 아, 저기는 성산일출봉. 바로 앞에. 여러분, 딱 20분 오더라고, 20분. 아유, 가까워. 아유, 예? 싸. 6,000원인가 그래. 예, 배는 10,000원이고. 아니지. 배까지 해서 내가 3만원 줬지. 예. 아, 바닷물이 파라네요, 여기도. 어, 틀려 봐, 바닷물이. 이게 에메랄드 백개, 이게, 아유, 야, 이게 완전 홍콩가네. <laughs> 우도만세! 우도만세! 안녕하세요! 어이, 오토바이 이걸 타라는 거구만, 나보고. 이렇게 혼자서 타나 보다. 아우, 저게 재밌겠네. 아이씨, 길이 차 끌고 왔네. 같이 가! <laughs> 아이씨. 저거 타면 더 재밌겠는데. 아이, 차 끌고 그냥. 아니, 촬영 때문에 빨리빨리 찍어야 되기 때문에 배터리도 없고 그래가지고 차를 끌고 왔죠. 아, 예, 예. 어쩔 수 없어. 아, 예. 만세! 잠깐만요. 여기 해녀 식당 있네. 밥 좀 먹을까? 해녀 집 있네. 내가 일단 여기서 밥을 좀 먹어야겠습니다. 해녀 집. 예. 식사 되죠? 예, 예. 밥 먹으러 올게라. 예, 여기가 보면 또 뭐 있어. 오메, 이쪽 가니까 또 유채꽃이 있네. 숨어있네, 또 이곳이. 이게, 아, 여기서 잘까? <laughs> 우도 갈까? <laughs> 아, 내가 여러분들 꽃을 좋아한다 가지고, 아주 내가, 예, 꽃을 쳐자 유튜브 수가 올라가니 세상에 나발나발나발. 이게 웬일이네? 쪼쪼쪼쪼쪼. 예? 자, 예. 아이고. 안녕하세요. 우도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채꽃, 하얀 꽃, 하얀색도 있고, 노란 꽃도 있고. 와, 진짜 많긴 아주. 우도가 좋긴 좋다. 살고 싶다, 여러분. 우도에서 살아요. 여러분, 우리 우도에서 살아요. 감독님도 우도에서 살아. 뭘 합천 살아. 이사와. <laughs> 집 팔고 땅 팔면 되잖아. <laughs> 아, 참, 재밌다. 아, 야. 어우, 꽃이 너무 이뻐. 어? 요 하얀 꽃 한번 냄새 한번 맡아보자. 아유, 자, 어디 보자. 어, 자기야, 너무 좋아. 사랑해. 우리 짝짓기 하자. 아, 자. 자, 우도에서 강진아 리포터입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건강하세요. 네네네네. 아유, 다시 또 가야지. 카트.